양류가라는 곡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가사 봐보세요. 양류가라는 노래인데요. 양류가는요, 양류, 버드나무예요. 버드나무 노래입니다. <clears throat> 그 버드나무에 이제 막 꾀꼬리가 놀고 벌나비가 날아와서 놀고 그런 풍경을 표현한 노래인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자, 제가 한번 불러볼까요? 양류 할게요. 시작. 양류상에 앉은 꾀꼬리 제비만 여겨 후리인가 애부절사 더덤 서갖고서요 것이 내 사랑. 요겁니다. 요 노래예요. <clears throat> 안 어려, 하나도 안 어려워요. 어려울 것 같죠? 자, 잘라서 잘라서 배워보겠습니다. 양류상에 앉은 꾀꼬리까지만. 자, 양류상, 두 꼬리예요, 요거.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요게 한 계단입니다. 자, 양류상에 앉은 꾀꼬리. 아, 너무 길어요? 그럼 양류상에 해볼게요. 양류상에까지 시작.
양류상에.
오, 잘하시네. 잘하고 있는 거죠? 잘하고 있는 거죠? 자, 양류상에 시작.
양류상에.
맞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clears throat> 그 우리 뒤에 어머님들. 자, 양류상에 시작.
양류상에.
맞아요. 거기는 아직까지 쉬워요. 자, 뒤에가 갑자기 음이 확 올라갑니다. 양류상에까지 했고, 앉은 시작.
앉은.
그렇죠. 앉은, 앉은 시작.
앉은.
꾀꼬리.
꾀꼬리.
앉은 꾀꼬리 시작.
앉은 꾀꼬리.
너무 좋아요. 자, 앉은 꾀꼬리 시작.
앉은 꾀꼬리.
자신있게 하세요. 우리 처음 하는 건데 틀리면 어때? 그죠? 자신있게 해야 돼. 자, 앉은 꾀꼬리 시작.
앉은 꾀꼬리.
그래서 양류상에 앉은 꾀꼬리 시작.
양류상에.
앉은 꾀꼬리.
네, 난리 났어요. 자, 양유상입니다. 양유 아니에요. 그건 앉은이에요. 양유상에 앉은 꾀꼬리 시작.
양유상에 앉은 꾀꼬리.
제비만 여겨 제비만 여겨 시작.
제비만 여겨.
어렵다 여기. 제비만 제비만 여겨 시작.
제비만 여겨.
자, 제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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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겨 겁니다.
여겨.
제비만 여겨 시작.
제비만 여겨.
좋아요. 제비만 여겨 시작.
제비만 여겨.
후리인다.
후리인다.
후리인다. 후리인다 시작.
후리인다.
그렇죠. 제비만 여겨 후리인다 시작.
제비만 여겨 후리인다.
양유상에 앉은 꾀꼬리 제비만 여겨 후리인다. 아시겠죠? 어려워요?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려워요? 네. 괜찮아요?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양유 불러볼게요. 시작.
양유상에 앉은 꾀꼬리 제비만 여겨 후리인다.
어떻게 가긴 가네요? 어떻게 가긴 가요. 자, 양유상에 앉은 꾀꼬리 제비만 여겨 후리인다. 이게 한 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민요는 항상 매기는 소리가 있고 받는 소리가 있다고 들어본 적 있죠? 그러니까 후렴이 있어요. 항상 후렴. 후렴이 있는데요. 후렴은요, 똑같아요. 음진행이. 애후절사 양유상 똑같죠? 애후절사 뒤에도 똑같아요. 더덤써 더덤써 안고서. 자, 애후절사 더덤써 안고서까지 해볼게요. 시작. 애후절사 더덤써 안고서. 자, 여기에 요거의 이제 포인트는 더덤석입니다. 이 노래. 애후절사 더덤석 안고서. 뒤에 아, 요것이 내 사랑. 시작. 아, 요것이 내 사랑. 아, 요것이 까지 해볼게요. 시작.
아, 요것이 내 사랑.
오, 잘하신다. 자, 뒤에 똑같아요. 내 사랑. 시작.
내 사랑.
잘 모르시겠을 때는 제 손처럼 이렇게 하면서 그리면서 부르시면 돼요. 내 사랑 이렇게 보시면, 자, 근데 요 노래의 사실 포인트는요, 더덤 써안고서 이게 있거든요. 사실 끌목이 들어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그 아하 할 때 그 아하를 위로 떨면 돼요. 다 같이 아하 해볼까요? 시작. 아하. 그거를요 배로 떨어야 돼요. 아하 시작. 아하. 서도목을 배우는 거예요. 아, 노래는 안 하더라도 요거라도 하세요. 아하 시작. 잘한다. 다시 한번 아하 시작. <laughs> 우리 대학생들이구나, 그죠? 대학생. 창피해서 못하는 거예요. 너무 좋겠다, 대학생.
아니, 여기도 대학생.
네, 오늘 에너지를 얻어. 네.
대학 아니에요?
어?
시니어라고 해주자.
나 대학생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냐고요? 아니요. 진짜 졸업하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진짜 필수 막 영어 같은 거 필수로 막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죽을 뻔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애우절사 더덤 써안고서 요것이 내 사랑. 시간이 근데 뭐 다 됐나 봐요.
1시간.
네.
어머.
오케이, 오케이. 자, 다 같이 양류상에 앉은 개꼬리 제비만 여겨 후린다. 애구절사 더덤 써안고서 아 요것이 내 사랑. 요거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여기까지 1절 시작.
양류상에 앉은 개꼬리
잘한다. 여구린다. 애구절사.
애우절사 더덤 써안고서 아 요것이 내 사랑.
너무 좋습니다. 양류가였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서 이제 양류가 한마디씩 부를 수 있겠죠? 네, 고맙습니다. 양류가 오늘 배우셨어요. 기억하세요. 버드나무 노래입니다. 알겠죠? 아, 자. <clears throat>